안녕하세요. 오일러티비 코딩의 마법사 오일러입니다. 오늘은 구간의 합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부터 오까지 합을 구하려고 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수형 변수 s는 영으로 초기화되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s의 값에 일을 누적하고 다시 s의 값에 일을 누적하고 다시 s의 값에다 삼과 사와 오를 차례로 누적하면 일부터 오까지의 합 십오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일부터 만까지 합을 구하려고 한다면 아래와 같은 문장을 만줄을 작성해야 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힘든 작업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이러한 반복적인 작업을 for문을 이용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for문을 만나면 in 연산자 뒤에 있는 range 함수가 실행됩니다. range 함수에 두 개의 정수 일과 육을 전달하여 일부터 육 미만의 연속된 정수들을 생성합니다. 먼저 정수 일을 변수 i에 대입한 후 for문에 종속된 문장을 실행하고 여기서 i의 값 일을 s에 누적하여 s의 값은 일이 됩니다. 다시 정수 일을 변수 i에 대입한 후 for문에 종속된 문장을 실행하고 여기서 i의 값 일을 s에 누적하여 s의 값은 삼이 됩니다. 이와 같은 반복 작업을 i의 값이 오가 될 때까지 다섯 바퀴를 회전하면서 s에 i의 값을 누적하여 일부터 오까지 합이 s에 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for문도 마찬가지로 블럭 범위가 한 줄일 경우는 콜론과 같은 줄에 종속된 문장을 작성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왼쪽과 같이 for문에 종속된 명령이 한 줄일 경우는 콜론과 같은 줄에 실행하고자 하는 내용을 작성하여도 for문에 종속된 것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는 오른쪽과 같습니다. 변수 s를 영으로 초기화하였습니다. for문을 회전하면서 i의 값 일부터 오까지를 s에 누적하고 있습니다. for문의 회전이 모두 끝난 후 일부터 오까지 합 s를 출력의 첫째 줄에 출력합니다. for문도 if문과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else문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else문은 for문이 모든 회전을 정상적으로 마치면 마지막으로 else문을 처리한 후 for문을 종료합니다.
for문의 구간입니다. 먼저 레인지 함수에 오를 전달하여 영부터 사까지의 연속된 정수들을 각 줄에 출력합니다. for문의 순환이 정상적으로 끝났을 경우 실행되는 else문입니다. i의 값 사가 일 증가하여 오가 됩니다. i의 값 오를 마지막 줄에 출력한 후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자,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단원을 마무리하는 연습 문제가 준비되어 있으니 꼭 풀어보시고 정답은 해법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코딩마법서 파이썬 STONE 버전 십육 장 가우스 계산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코딩 즐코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